하나, 셋, 나마스테.
둘, 셋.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크로우요가 미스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크로우요가의 깊은 바다 마리나입니다. <laughs>
무슨 바다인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 저희랑 커플 운동, 아크로요가, 커플마사지 이렇게 세 동, 세 가지 파트로 한번 같이 움직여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첫 번째는 스쿼트. 자, 양손을 크로스로 이렇게. <laughs> 크로스 맞나요? 크로스 맞나요? 자, 먼저 오른손, 서로의 오른손을 잡으세요. 어, 손바닥, 손을 잡지 말고 손목을 잡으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당길 수 있어요. 한번 당겨볼까요? 쭉.
<laughs>
그치. 그리고 다시 왼손끼리 잡아서
네.
간격을 좀 맞춰서 당겨보세요.
네.
쭉.
<laughs>
자, 너무 당기지 말고 살짝.
네.
자, 거기서 이제 우리 스쿼트 알잖아요. 엉덩이 뒤로 앉는 거 한번 해볼까? 하나. 자, 좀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개, 여덟, 아홉, 열.
몇 개 하나요? 아, 열.
한 번 더 내려가 보시고, 자, 우리 왼손 놓아볼게요.
네.
왼손 놓고 당기면서 비틀기.
조금만 더 당겨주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잡고 올라와서 슈.
슈.
자, 한 번 더 반대쪽 합니다. 시작. 스쿼트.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구독. 당겨줘. 당겨줘.
자, 버텨봅니다.
둘, 셋. 아.
버텨보시고, 이번에는 오른손 놓는 거예요. 놓고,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겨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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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를 실어요.
자, 올라온다.
이래. 어, 왜 이렇게 안 당겨줘요?
힘이 없네. 당기기 싫은가 봐. 이번에는 점프 뛰어서 손을 교차로 한번 닿아볼 건데, 손을 <laughs> 교차로 한번 이렇게 닿아볼 건데, 어, 한번 해볼까?
뭐라고요? 네.
될지 모르겠네.
네.
자, 이번 손바닥, 지금은 손바닥 잡으셔야 돼요. 손바닥 잡아서 스쿼트 하듯이 앉아.
네. 네. 앉아.
그리고 점프 뛰어서 이 왼손으로 위에서 만나는 거야.
점프. 빨리 해요, 빨리.
하나, 둘,
점프.
다시 둘, 셋.
<laughs>
둘, 셋. 둘, 셋.
오, 잘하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잘한다.
둘, 셋.
으아.
<laughs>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커플 운동 어떠셨나요? 저 허벅지가 불타오르나요?
네.
네. 그리고 또 서로의 그 신뢰가 좀 불타오르나요?
아니요.
아니죠. 저 화가 나죠.
<laughs> 네.
화가 날 때는 어, 우리 아크로 요가를 통해서 좀 이제 캄 다운을 한번 해볼게요.
네.
손바닥을 잡고 천천히 베이스를 눕혀주시는 게 아크로요가 예의예요. 자, 베이스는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이렇게 접어서 발끝 당겨 flex 상태 만들 거고, 양손을 앞으로 뻗어서 양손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열어낼 거예요.
자, 다리를 벌려 섭니다. 손 합체, 팔꿈치 편 상태로 무게를 실어주시고요. 먼저 한 발부터 무릎 아래 정강이에 올리는데, 올렸으면 점프 뛰지 않고요. 양손과 올린 발에 무게를 실어주면서 엘리베이터 타듯이 올라가세요. 그리고 나머지 발 올립니다.
준비됐으면 이제 천천히 양손을 놓을 건데, 베이스가 천천히 양손을 놓으면서 발목, 플라이어의 발목을 잡아줄 거예요.
자, 플라이어는 무릎을 접으면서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베이스의 발을 엉덩이로 찾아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네. 자, 찾았으면 내려앉는 거예요. 베이스가 해주겠죠?
베이스는 무릎을 펴면서, 어, 발바닥에 엉덩이를 앉히고, 다시 이제 양손을 이렇게 U자 모양 만들어서 발바닥을 이렇게 감싸서 좀 더 안정적으로 앉을 수 있게.
네.
위치가 안 맞으면 양손으로 발바닥을 감싼 다음에 신어주세요.
네.
엉덩이 다시 맞출게.
네.
어, 엉덩이 뒤로 살짝, 또 살짝.
네.
이렇게 해서 편하게 앉아 계시면 돼요.
어, 다리 꼬고 싶은데? 그러면 이 다리 한번 꼬아보겠습니다.
그렇지. 하지만 우리 요가인으로서 다리를 꼬면 될까요?
반대쪽도 꼬우면 되겠죠?
그렇죠.
<laughs>
자, 이렇게.
네.
자, 내려올 때는 조금 더 간단하게 내려올게요. 무릎을 펴게 한 뒤에 양손으로 발목, 아킬레스건을 감싸주세요. 그리고 내려올 때는 무릎을 접어서, 베이스의 무릎을 접어서 플라이어의 발이 매트에 닿을 수 있게.
플라이어는 발이 닿을 때까지 그저 침착하기만 하시면 됩니다. 짜란!
짜잔. 역할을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네.
꼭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앉아야지 뭐가 잘 되나 봐요.
<laughs> 네. 저만의 루틴이에요.
네. 아까처럼 베이스 준비됐으면, 어, 양손 앞으로 뻗고 무릎을 당겨서 가슴으로 발끝 flex. 아까 설명 안 드렸는데 손을 그냥, 어, 손의 그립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 하다 보면 그냥 막 깍지 끼게 돼.
<laughs>
근데 깍지 끼면 손가락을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가 바깥쪽으로 벌려주면 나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포개듯이. 제가 지금 한 칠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거든요. 할 수 있겠어요?
네. 당연하죠.
자, 플라이어가 베이스를 밑으로 이렇게 누르는 힘. 이랬을 때 팔이 벌어지거나 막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이제 동작이 안 되는 거야.
어. <laughs> 할 수 있나요?
그래서 이렇게 쭉 뻗어서 버텨주는 힘. 자, 이 힘 무슨 힘이에요?
어 네.
플랭크예요. 플랭크에서 나오는 힘이고 코어 힘이 있어야 됩니다.
네.
밀어내고 발 딛고 점프 뛰지 않고 끌어올리듯이 천천히. 자, 아까처럼 또 올라가 볼게요. 저는 천천히 양손을 만세.
저는 중력, 발목을 당겨줍니다.
자, 선생님이 제가 나이, 어, 나이가 아니라 <laughs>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나이는, 나이는 연사, 연하예요, 저는.
<laughs> 나이는 제가 많이 나, 나가죠. <laughs>
진짜 손을 잡고 가볼게요. 저는 손을 잡고, 음, 네, 한 발씩.
네. 한 발씩 가볼까요, 그러면? 네. 신호.
오른발 엉덩이 대고,
네.
왼발 엉덩이 대고.
네. 발을 제 정강이에 놓아볼까요?
네, 낮춰주세요.
좋아요. 네네.
오케이. 자, 천천히 이제 갑니다. 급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급한 거는 저예요.
<laughs>
<laughs> 무서워, 무서워요. 제가 베이스만 하다 플라이어를 <laughs> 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너무 뭐 어떻게, 어떻게 내 위에서 밑에서 이렇게 했는지.
제 심정, 제 심정을 아시겠죠? 네. 아, 아시죠? 전 점프도 뛰고 어깨도 올라간답니다.
아,
어때요, 기분이?
아, 근데 올라가니까 엄청 편하고 좋네요.
그쵸?
음.
자세가 완성이 된 후에 안정감을, 어우, 어느 소파보다 좋습니다.
음. 이렇게 엄청 편하게 앉아있을 수 있어요.
네.
음.
자, 이제 내-, 내려갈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자, 내려갈 때 아까 말씀드렸죠? 똑같이 편하게 양 다리를 뻗어주고.
네. 그냥 가만히 참 침착하세요.
어떻게, 어떻게 내려갈 건데요?
아니, 발목 잡을게요, 제가.
어, 네.
<laughs> 베이스.
어, 예.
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 제가 부상을 많이 당해봐서 부상 당하는 무서움을 알아.
발 <laughs> 앞에 보세요. 바닥 말고요. 발끝 포인하세요. 바닥에 닿을 거니까요. 자, lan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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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nding! Smooth!
아, 자, 편하게 내려왔어요. 이 동작의 이름은 드론이에요. 드론. 드론이라는 자세. 드론.
왕좌.
그치. 왕처럼 왕의 의자에 앉아있다는 느낌으로 이 동작에서 변형될 수 있는 동작이 굉장히 많아요.
왕의 의자.
뒤로 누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없네요.
어, <laughs> 지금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아무튼 많아요. 하다 보면 나올 거야. 오늘은 아크로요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파트는 이제 마사지. 마사지는 아주 기대가 큽니다.
오케이, let's go.
자, 오케이. 첫 번째 우리의 커플 운동, 그리고 두 번째 아크로 요가까지 해봤고, 이제 세 번째는 마무리하는 거예요. 몸이 긴장될 수도 있으니까 그 긴장감을 좀 풀어주는 서로의 이제 마사지, 마사지 하면서 아까 좀 화냈던 것도 좀 화해를 하고 <laughs> 뭐 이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아킬레스건을 내 발바닥으로 눌러주는 아주 되게 간단한 동작인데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네.
효과가 있나요?
효과가 있죠.
어떤 효과가 있죠?
평소에 다리가 잘 부으시는 분들 굉장한 효과가 있고요.
응? 음.
<laughs> 있네요.
음. 그 끝인가요?
네.
어, 그렇죠. 그 다리를 붓기를 뺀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효과죠.
그쵸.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는 마사지이기 때문에 전신 건강에 아주 좋은 마사지입니다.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오케이.
네.
그래도 딱 매트 바닥에 내 전면에 닿을 수 있게끔 해주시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발바닥, 발 양쪽 다리를 살짝 들어서
어, 벌써 시원하네요.
내려놓고 발 뒤꿈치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열려야 돼요. 음. 우리 아킬레스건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내가 발바닥으로 올라갈 거예요. 어떻게 올라갈 거냐면 엉덩이 정도의 손을, 내 손을 짚고 발 뒤꿈치를 아킬레스건, 상대방 아킬레스건 쪽에 맞춰주신 다음에 여기 우리 발바닥 보면 그 족궁이라고 하는 움푹한 부분으로 아킬레스건을 꾹 천천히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손의 무게가 점점 점점 다리 쪽으로 갈 수 있게끔 말라사나 앉듯이.
어.
이렇게 그냥 앉아 계셔도, 말라사나로 앉아 계셔도 되지만 손이 좀 심심하잖아, 그죠? 이때는 양손, 손바닥 넓은 부분으로 우리 여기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부분을 그냥 꾹꾹 같이 동시에
어.
이렇게
어, 너무 좋네요.
급하지 않게. 잘하는 방법은 한 가지예요. 천천히, 지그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기분이 나빴었나 봐요.
네.
어, 그렇죠.
<laughs>
정성껏 하면은 상대방도 그 정성을 느껴요. 천천히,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하지만 좀 과감하게.
한 삼 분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다리 쪽으로 무게중심을 실어서 말라사나 한번 앉아주시고, 이제 나올 때가 중요해요. 그냥 다리를 빨리 훅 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천천히. 지금 내가 혈액을 발바닥으로 막고 있잖아요. 우리 전기 해보시죠. 전기통 하는 거. 그거 할 때처럼 이제 발끝으로 혈액순환이 쫙 되게 하려면 양손으로 아까 처음에 짚었던 위치에 손을 짚고 엉덩이를 천천히 들면서 올라오는 거야. 엉덩이를 들면서 천천히
어...
발끝이 떨어지고 나도 천천히 등 말아서 롤업으로. 그리고 기다려주세요. 이 사람이 조금 혈액순환이 되고 내가 마사지 했던 걸 충분히 좀 느낄 수 있게끔. 그래?
아니야? 써야 돼, 앵글이?
한 사람만 해? 한 사람만 해, 근데?
어?
한 사람만 해?
너도 해?
아니, 커플이면은 그 사람도 봐야 되지 않을까?
어. 뭘 봐?
그 하는 걸 봐야지 하지.
엎드려, 엎드려, <laughs> 엎드려.
그냥, 그냥 나도 해줘 하면 안 할 것 같은데.
엎드려. 자, 속셈이 있었네요. 자, 편한 쪽으로 고개 돌려서 목 긴장까지 완전히 풀어보세요. 자, 선생님이 얘기했듯 발 뒤에 서서 발목을 잡고 자신의 무게를 이용하여 무릎이 살짝 들릴 정도로 다리를 들고 뒤쪽으로 쭉 한번 당겨줍니다. 자, 허벅지 무릎 정강이 순서대로 다리를 내려놓으시고요. 뒤꿈치가 바깥쪽으로 향하도록 발가락이 안쪽으로 모이는 방향으로 놓아주시면 됩니다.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네.
자, 저는 이번에 발을 조금 다르게 한번 얹어 놓아 볼게요. 자, 먼저 나의 뒤꿈치를 누워 계신 분 발바닥 중앙에 살짝 디디셔서요. 발 뒤꿈치를 감아준다라는 느낌으로 저의 발가락 앞쪽 부분을 아킬레스건에 디뎌봅니다. 괜찮으세요?
네.
네. 한 다리의 무게를 완전히 실어주시면서 이제 손을 허벅지, 엉덩이 밑에 가장 푹신한 곳에 짚어서 나머지 한 다리를 쉽게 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뒤꿈치는 발바닥 중앙, 발의 앞쪽은 아킬레스건 쪽으로.
괜찮으세요?
네.
네. 끊임없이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엉덩이를 내려앉아. 자, 말라아사나 말씀하셨죠? 자, 요렇게 엉덩이를 바닥으로 향하도록 하여 보시고요. 서서히 팔꿈치로 무릎을 열어서 누워 계신 분 리시버라고 합니다. 마사지를 하시는 분 giver라고 할게요. giver의 무게를 리시버에게 완전히 온전히 실어보세요. 전기놀이 할 때 우리가 자꾸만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해버리면 혈액의 흐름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드나들게 해버리잖아요. 마지막에 효과가 그만큼 줄어들거든요. 그렇게 되지 않게끔 우리 지금 이 자세에서도 되도록이면 말라사나 자세를 유지하시면서, 어, 혈액의 흐름을 끝까지 통제시켜 보세요. 근데 가만히 있기 심심하시잖아요. 우리 선생님처럼 손을 어, 무릎의 안쪽 약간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동글동글 마사지 해주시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요. 어떠세요?
좋네요. 기분이 좋네요. 네.
<laughs>
좋아요.
네. 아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시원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어, 별 느낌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이곳은 많이 풀어주시면 이뇨작용을 돕습니다. 손의 움직임을 한다고 해서 발에 실어놓은 무게가 들락날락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태,
좀 어떠세요? 아프신가요?
음, 좋아요.
괜찮으세요? 자, 네?
스태미너에 좋다고 들었는데. 스태미너에 좋다고.
어, 맞아요. 남성분들 스태미너에 그렇게 좋다고 해요. 오늘 밤 맞나요?
누굴 만나요? 어딜 만나?
오늘 우리 시퀀스에서 스쿼트와 또는 다리에 힘쓰는 동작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이 마사지를 하시고 난 다음에 어, 언제 우리가 그런 동작을 했지 싶을 정도로 몸이 다 풀려 있으실 거예요. 믿고 따라오세요. 자, 보통 삼십 초 또는 육십 초, 길게는 구십 초 또는 삼 분 이렇게 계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점차적으로 늘려가 주세요. 자, 이제 천천히 나와 보겠습니다. 자세에서 한 손씩 우리 엉덩이 밑에 허벅지에 손을 먼저 가져다 놓으시고요. 엉덩이를 들면서 손 쪽으로 무게를 꾹 실어줍니다. 한 발씩 뒤꿈치 발 내려놓으세요.
양손도 걷어드립니다.
자, 오늘 야외에서 이렇게 우리 요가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즐거우셨죠?
네.
자, 이곳은 밀양입니다. 어, 밀양의 요가 명소라는 곳이에요. 아리랑 센터 옆에 있고, 혹시 밀양 방문 계획 있으시면 오셔서 여기서 요가도 한번 해보시고 자연 경관도 즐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요가 수련, 어, 함께 해주실 강사님이 필요하시다면 디엠 주세요.
자, 그리고 저희 오늘 커플 운동, 아크로요가, 마사지까지 해봤어요. 이거는 커플뿐만이 아니라 가족, 뭐 친구, 자녀, 반려견 이렇게 다 할 수 있으니까, 반려견? 반려견 재밌겠다.
아, 해봤어요.
반려견 해보신 분들은 한번 영상 올려주셔도 좋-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한번 즐겨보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재밌고 유익한 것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나마스테. 하나, 둘, 셋. 나마스테.